테라스가 왼쪽에 하나, 오른쪽에 하나, 총 2개고요. 1층에 성인 자녀방 하나, 안방까지 합치면 총 방이 2개고요. 옆쪽에 드레스룸까지 잘 완비되어 있습니다. 수납역 짱짱한 주방에 주방 옆 다용도실까지. 쩌는데? 안녕하세요. 하마TV 백곰팀장입니다. 집 찾고 계셨죠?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. 오늘 현장은 동두천시 생연동의 3개동 24세대로 구성되어 있는 신축빌라 현장입니다. 주차장은 자주식 주차장으로 그려진 부분과 여유 공간까지 합치면 주차 200% 쌉 가능! 1호선 동두천 중앙역과 1호선 보산역 인프라를 가지며 동두천시에서 테라스가 2개인 현장은 여기 딱 하나. 저 백곰과 함께 집 보러 가시죠.
직구할 땐 하마TV, 직구할 땐 하마TV, 직구할 땐 하마TV, 하마TV. 집에 대한 모든 정보 하마TV. 우리 집을 찾아줘요. 하마TV. 왕테라스 복층빌라 하마TV. 신축빌라 전원주택 하마TV.
자, 여기가 복층 전실입니다. 성인남자 세네명 서울수 공간 충분하고 밑에는 띄움시고 키 큰 장으로 3칸, 일가소등 버튼, 템바보드로 멋스럽게 시공되어 있고요. 여기 보시면 가운데 삼연동 슬라이드 주문까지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. 옆에 보시면 콘솔 짜면 수납도 할 수 있고 그림도 걸 수 있는 공간까지 잘 되어 있고요. 안으로 들어오시면 바로 방이 나와요. 이게 바로 1층의 첫 번째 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사이즈부터 알려드리면 3m, 2.9m 나오거든요. 근데 이 안쪽까지 길이를 재면 오, 3.6m 나와요.
아, 여기까지 3.6.
네, 여기에 조그만 장아찌 하시면 되고 큰 침대 놓고 책상 놓고 장 놓을 공간 있으니까 성인 자녀방으로 딱이죠. 큰 창문도 다 있고요. 시스템은 우리 옵션입니다. 그리고 앞쪽에 다용도실 공간까지 하나 있습니다. 서브 다용도실이에요.
어,
수전 있으니까 세탁기 건조기 놓으시면 만약에 주방 옆쪽에 공간을 더 많이 활용하신다면 이 다용도실을 활용하시면 되겠죠. 그리고 창문도 크게 잘 되어 있고 오늘 현장은 막힘이 없는 구조입니다. 자, 이렇게 1층의 첫 번째 방 보셨고요. 여기가 복층으로 가는 계단이고 요 안쪽에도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. 요 안쪽에도 있는 거예요. 버리지 않는 구조고 오늘 현장도 복층으로 가는 계단이 잘 빠진 구조고 옆에 욕실 보여드릴게요. 자, 안으로 들어오세요.
네.
자, 여기 보시면 온풍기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머리를 말릴 수 있는 거고 따뜻한 바람이 나온 구조죠. 해바라기 수전, 샤워기 수전 일체형의 코너 선반, 양변기, 세면대, 선반, 거울형 수납장도 아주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. 타일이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이어서 아주 깔끔하고요. 아이들 씻기에도 너무 좋아요.
자, 이렇게 욕실 보셨고요. 이쪽으로 이동하면 주방과 거실이 나옵니다. 근데 거실부터 설명드릴게요.
네.
컨트롤러 이쪽에 있고요. wainscoting 잘 되어 있습니다. 거실 폭을 알려드리면 3.3m 나오고 시스템 에어컨 무료 옵션, 큰 통창. 여기가 지금 가장 높은 층이죠. view를 보여드리면 여기가 산조망도 좋고 막힘이 없고 우리 집의 가장 높은 층이고,
아, 여기 진짜 날씨가 엄청 맑았다면 또 좋았을 텐데 또 시간이 시간인지라 저희가.
그리고 앞쪽을 아트로 하신다면 71TV나 100인치 TV 충분히 들어가고요. 앞쪽을 소파로 하신다면 5인용 소파도 충분히 들어갑니다. 그럼 옆으로 이동해서 바로 주방 보여드릴게요. 자, 식탁 등 식탁 자리 곳곳에 wainscoting 잘 들어있고 양면 냉장고 자리 하나, 그리고 동선 좋게 기역자 모양이고요. 상부장 화이트톤, 하부장 진한 그레이톤이고 조리 공간이 이쪽이 굉장히 여유롭습니다. 여기도 조리 공간이 있고요. 그리고 이거 없으면 집에 안 사시는 분도 계시죠. 주방 환기창, 싱크볼, 코브라 수전, 그리고 상부 전기레인지 위에 터치식 후드까지 잘 시공되어 있고 바로 옆쪽에 다용도실입니다. 1등급 보일러 시공되어 있고요. 수전 하나, 두 개네요. 아까 1층에 1번만 옆쪽에 다용도실 있었으니까 이쪽을 활용하신다면 보조 부탁 너무 딱이겠는데?
아, 그쵸. 여기다가 놓던가 아니면 만약에 정말 수납 공간 모자라다면 여기 그냥 장 같은 거 하나 시스템장 짜시면.
아, 맞아요. 여기 위에도 짤 수 있고 잘 짜시면 그렇게 활용할 수 있고요. 큰 창문도 잘 나와 있는 주방 옆 다용도실입니다. 자, 이렇게 주방과 다용도실 보셨고요. 이번엔 대망의 안방입니다. 자, 여기 안방이에요.
보이는 벽이 뭔가 다르네요.
그쵸, wainscoting 돼 있고 침대 하나 놓으시면 되겠죠. 큰 창문, 시스템 에어컨 무료 옵션. 사이즈 재보면 3.6m, 3.3m 나와요.
아, 그럼 안방 사이즈 치고 확실히 훌륭하네요.
그쵸. 여기 wainscoting 돼 있으니까 큰 침대를 여기 가운데 두시면 되고요. 뭐 아무 쪽에나 파워 룸 공간을 만드시면 됩니다. 그리고 앞으로 이동하면 이 문이 있죠. 열고 닫을 수 있는 문이 있고 바로 안쪽에 이게 드레스룸이 있는 거예요. 이쪽을 뭐 시스템 행거 짜시면 드레스룸 공간까지 완벽히 완비되어 있는 겁니다. 근데 그게 끝이 아니죠. 안쪽에도 이렇게 픽스창 되어 있고 공간까지 있습니다. 자, 보세요. 사방이 막힘이 없는 구조라는 게 단지도 막힘이 없고 주변도 막힘이 없고 버스 정류장도 가깝고 여기 복층이 굉장히 싸요.
아, 그래요? 여기 뭐 복층이니까 4억 그거 할 텐데 한.
아니에요?
그래요? 그럼 3억 얼마 하나?
아니요?
복층도 어떻게 3억을 안 해?
<laughs> 아, 진짜예요. 아, 믿어줘요, 진짜.
<laughs>
여기가 2억 7천이 안 돼요.
2억 7천이 안 된다고요? 아니, 웬만한 기준층보다 싸잖아요, 이러면.
그쵸. 웬만한 기준층보다 싼데 복층이 2억 7천이 안 됩니다.
와.
그리고 오늘 현장은 복층이잖아요.
네.
보통 복층에 복층 테라스까지 있죠.
그쵸? 다 있죠.
테라스가 두 개예요.
아, 테라스도 두 개예요?
근데 2억 7천이 안 된다는 거.
아, 그래도 또 테라스 작은 거 아니에요, 또?
테라스 작은 거 하나랑 큼지막한 거 하나 있어요.
아, 그래요?
아, 보면 알아요.
아.
자, 이렇게 안방 안쪽에 드레스룸 보셨고요. 이번엔 안방 욕실입니다. 자, 여기가 안방 욕실이고요. 세면대, 양변기, 거울형 수납장, 그리고 샤워기 수전, 환기창까지 잘 되어 있고요. 혼수 선반까지 잘 시공되어 있네요. 이 정도면 성인 남자가 샤워하기 충분한 안방 욕실이에요. 자, 오세요, 오세요. 자, 여기가 이제 복층으로 가는 계단입니다.
오,
계단도 넓어요. 보통 나선형으로 돼 있어서 좁게 좁게 올라가잖아요.
그쵸. 또 심지어 철제 프레임 같은 거에서 좀 흔들리는 그런 거 있죠.
그쵸. 근데 여기는 계단이 아주 잘 심어졌어요.
목조로 튼튼하게 해놨네요.
튼튼하죠? 그리고 위에 올라가면 여기가 복층입니다.
오,
올라오자마자 여기 공간이 있죠?
오, 잠시만요. 이쪽에도 있나?
아, 뭐야.
아, 와우.
네, 보세요.
잠깐만. 이러면은 지금 끝까지 가봐야겠는데요?
더 가세요.
아,
쭉쭉쭉쭉쭉 가면 이만큼이나 나옵니다.
아, 이거 어쨌든 한 10m 넘겠는데, 거의?
그쵸. 이거 보통 평수가 50평이 넘어갑니다.
와, 진짜 좋다, 여기.
서비스 공간까지 합치면 50평이 훌쩍 넘어가죠. 60평이 약간 안 돼요. 안쪽에 수납 공간하고 지금 서 계시는 자리에 뭐 침대 놓거나 책상, 원하시는 모든 형태로 <laughs> 배치 가능하겠죠.
그쵸, 맘대로 하면 되죠. 그냥 이 정도 넓으면.
그리고 수납 공간도 아주 짱짱하고요. 바로 옆에가 이제 테라스 두 개라고 했잖아요.
네.
작은 테라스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가 작은 테라스예요.
야, 잠깐만. 이거 작은 테라스라기 좀 넓잖아요.
그쵸. 바베큐 파티를 할 수 있고 화분을 가족 내온다면 나만의 정원처럼 꾸밀 수 있겠죠.
아니면은 약간 좀 커피나 뭐 이런 거 술 한잔 하시는 거 좋아하시면 여기에 데크 깔고 뭐 티테이블 놓든 아니면 약간 그 편의점 노상 느낌 나게 세팅하셔서 하셔도 될 것 같은데.
그쵸. 맞아요.
<laughs>
<laughs> 네, 맞아요. 그만큼 활용도 무궁무진하고, 예전에 주피디님이 빅팀장님이랑 여기에 캠핑 용품 깔고 앉아서 사진 찍은 적 있잖아요.
아, 네네네. 그렇죠.
그만큼 공간이 나오는 겁니다. 이게 가장 작은 테라스예요.
아, 그래요? 빨리 큰 테라스 한번 봐야 되겠는데, 그러면?
그럼 바로 이동하시죠.
네.
자, 작은 테라스 보셨고요. 이번엔 왕큰 테라스 보시기 전에 지금 팀장님 뒤쪽에 에어컨 있거든요. 그거는 설명해 주고 가야 될 것 같아요.
아, 이거 뭐 주는 거죠? 이렇게 돼 있으면.
아, 그쵸. 주는 거죠. 저는 이쪽으로 갈 테니까 피디님은 여기로 들어오세요.
네. 네.
자, 보시면 여기가 이제 왕큰 테라스인 겁니다.
어이구야.
자, 산조망, 숲세권, 우리 집의 가장 높은 층, 주변에 뭐 우리 집보다 높은 집은 거의 없고요.
와. 자리 한 번만 바꿔볼까요? 이쪽 반대편도 한번 보여드리게.
네, 사진 찍어드릴게요. 자, 여기 보시면 또 느낌이 다르실 거예요. 여기 아까 비춰주셨나요?
네, 그 아래 살짝 이렇게 보여드렸어요.
네, 버스 정류장 가까운 거 비춰줬죠?
아, 그 버스 정류장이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어요. 좀 멀어서.
바로 우리 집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.
아, 이거 맞은편에 이렇게 두 개 있는 거예요.
<laughs> 이게 바로 버스 정류장이에요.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. 이게 사실 지하철에 가까운 현장은 아닌데 이 버스를 타고 가시면 지하철역까지 10분에서 15분 정도 소요되십니다.
아.
그러면 주변 인프라랑 역세권 상권도 이용할 수 있고요. 오늘 여기서 제가 마무리해야겠네요. 근데 이미 설명할 거를 제가 다 하고 온 것 같아요.
실입주금이 저희가 얼마였죠, 저희가?
여기요?
네.
아, 여기는 실입주금은 매물번호 확인하셔서 하마TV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
<laughs>
이상 하마TV의 백곰이었습니다.